반갑습니다. 엠비씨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의 서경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현주입니다.
요즘 학교 옆을 지날 때마다 새학기 오리엔테이션 때문에 떠들썩한데요.
네.
어쩌면 삼월보다 더욱 설레는 이월의 마지막 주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 출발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난주 당첨 소식부터 살펴볼게요. 제팔백사십육 개 로또 총 판매액은 팔백삼십구억 원, 일 등 총 당첨금 이백팔억 원으로 총 열세 분이 십육억 원씩 가져가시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 로또 복권으로 조성된 복권 기금 누적액은 이천육백팔십억 원이네요. 모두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복권기금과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만나겠습니다.
아픔이 있는 아이들이 미술 치료를 통해 본인의 침묵 세계를 깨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그 현장을 소개합니다. 경기도 안성시. 부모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아이들의 자립을 도와주는 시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진행하는 미술치료 수업은 아이들의 숨겨왔던 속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인데요.
사실 어른의 경우에는 대개 말을 매개로 하는 상담 치료가 주된 방법이라면 아이들의 경우는 발달적 특성상 재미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이 치료에 좀 더 자발적으로 잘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애정 결핍이나 애착 형성에 어려움을 겪는 아동은 포근한 엄마의 살결을 떠올리게 하는 클레이 아트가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치료를 지속적으로 받음으로써 얻게 되는 궁극적 효과는 아동의 발달을 정상적으로 회복시키는 데 큰 목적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곳에 저희가 이제 전시를 못 했었어요. 전시를 하면 다 훼손이 되고 어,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은 절대로 다른 사람의 작품을 훼손하거나 아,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마지막 하고 끝낼게요. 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더불어 행복한 세상 만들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행복공감봉사단에서 오는 삼월 십삼일까지 제십이 기 봉사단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황금손은 어, 행복드림 로또 육사오 최초의 외국인 출연자, 한국인과 결혼한 캄보디아 특급 당구 여제입니다.
네. 네, 이천십육 년에 혜성처럼 프로당구계에 입문해서 단 십 개월 만에 국내 여자 프로당구 선수 랭킹 일 위, 세계 랭킹 삼 위를 달성한 분입니다. 프롱피아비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프로 당구 선수 스롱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당구로 얻게 된 행복을 다시 나누고 있다, 이런 이야기 들었어요.
네, 제가 캄보디아에 가서 약품과 용품 전달했는데요. 앞으로는 학교 지어서 가난한 아이들 돕겠습니다.
네.
아, 약품, 학용품에 이어서 학교까지 정말 아름다운 꿈이 꼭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팔백사십칠 회 로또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손 버튼 눌러주세요.
<laughs>
저 당구 여제가 시원하게 여러분 행복까지 맞춰드렸습니다.
공이 나오는 순서에 관계없이 번호만 맞으면 당첨입니다. 로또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과 소외계층을 위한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 자, 지금 볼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숫자 삼십 번.
두 번째 행운의 번호 확인해 봐야죠. 두 번째 숫자는요, 십육 번입니다.
자, 계속해서 세 번째 볼도 추첨합니다. 몇 번일까요? 이십팔 번.
삼십 번, 십육 번, 이십팔 번에 이어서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십이 번입니다.
자, 이제 단 두 숫자만이 남아 있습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이십육 번.
네, 마지막 여섯 번째 당첨 번호 확인해 볼 텐데요. 어떤 숫자가 나올까요? 사십이 번.
자, 계속해서 이 등 보너스 볼도 추첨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제팔백사십칠 회 로또 당첨 번호입니다. 삼십 번, 십육 번, 이십팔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사십이 번, 그리고 이 등 보너스 볼은 이십이 번입니다.
네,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정말 실력도 출중하고 마음도 따뜻한 십이 대 황금손 당구선수 스롱 피아비 씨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